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일단 이 영상은 녹화한 영상입니다. 목소리를 다시 녹음해서 이렇게 넣고 있는 거고요. 게임하면서 녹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그게 안 돼요. 한 번에 두 가지를 못합니다. 손가락이 움직이면 말을 못하고 말을 하면 손가락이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림의 흔적 관련 영상을 별로 올리지 못했었습니다. 아, 물론 올리긴 올렸죠. 오림 시작하고 삼 일차인가? 그때 모든 스킬 오 렙 찍고 이렇게 편집해서 올렸었잖아요. 아마 그 이후로는 증표로 제작하는 거, 창고 관련 이런 것만 올리고 오림의 흔적 플레이하는 영상을 거의 올리지는 않았었습니다. 아무래도 오림 영상을 좀 안 올리다 보니까 구독자 형님들이 오림 재미없냐 이렇게 물어보실 정도였는데 아닙니다. 저는 이번에 오림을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목표로 했던 십 단계도 클리어해서 오림 전문가 호칭도 받았고요. 그리고 오림 십 단계가 좀 많이 익숙해졌을 때 이것저것 막 시도하고 그랬었어요. 공격 스킬만 찍고 클리어하기라던가, 아데나 버프 구입하지 않고 클리어하기라던가, 뭐 기타 등등 혼자만의 싸움을 계속하면서 재미를 찾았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이 영상이에요. 뭐 결과를 미리 스샷으로 보여드리면 이 상태로 끝났습니다. 레벨 이십구 점 오십 퍼센트. 제 목표가 삼십 레벨이었어요. 삼십 레벨 딱 한 번만 찍어보자 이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결국엔 이게 최대였고 삼십 레벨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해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렙 삼십을 찍어서 좋은 점은 없습니다. 저는 그냥 그 삼십이라는 숫자가 보고 싶었을 뿐이에요. 마치 옛날 오락실에서 던전드래곤 투 할 때 에너지 먹지 않고 원코인으로 끝내기, 뭐 이런 도전 정신으로 뭐 이렇게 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 레벨을 찍으려면 결정적으로 경험치 스킬을 찍어야 돼요. 그런데 이 경험치 스킬은 많이 찍을수록 좀 쓸데없는 행위라고 해야 될까요? 혹시 제가 지금 경험치 스킬을 찍은 거 보고 아, 저게 좋구나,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경험치 max 찍고 삼십 레벨을 찍었다고 칩시다. 그런데 경험치 레벨업 하는데 사용하는 스킬 포인트가 여섯 개겠죠? 경험치 max를 찍었다고 하면 삼십 렙에서 육 빼면 이십사 렙이에요. 이건 경험치 스킬을 찍지 않아도 충분히 근접할 수 있는 수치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이십사 렙이랑 삼십 렙이랑 성능적으로는 똑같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 경험치는 초반에 한두 개 찍는 건 모르겠는데 시간이 좀 많이 흘렀는데 꾸역꾸역 만렙을 찍는 건 그렇게 좋지 않다 입니다. 혹시 초심자분들이 이거 보시고 경험치 찍는 게 좋구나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무튼 저는 보시다시피 여러가지 시도하면서 혼자 엄청 재밌게 놀았는데요. 그럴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오림이 이번에 저번보다는 좀 쉬워졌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일단 메르키오르가 너무 좋게 나왔어요. 피도 사백이고 스킬도 광역이 되면서 얼리기 개꿀이었죠. 저도 대부분 메르키오르를 선택해서 이렇게 했는데 심심하니까 이제 세마를 하거나 카스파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난이도가 갑자기 올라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스킬 억가도 좀 덜했던 것 같습니다. 오림 시즌투 때는 억가가 진짜 심했거든요. 구 단계 이상을 못 넘어갔어요. 그때 진짜 컴퓨터에 귀신이 들렸는지, 아니 스킬이 안 찍히는 거야 당시에는. 뭐 이건 제 착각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스킬들이 좀 리뉴얼 되면서 예전에는 저 진짜 쓰레기니까 찍지 말아야지 이랬던 스킬들도 조금씩 괜찮았던 부분이 있어요. 특히 오 단계 말고 일 단계부터 사 단계 이 사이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스킬들이 좀 많았습니다. 뭐 어스제일 같은 경우도 저는 오 단계보다 사 단계가 더 좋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오림의 흔적 시즌쓰리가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부분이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 시즌 끝나고 다음 주부터 몬스터 도감 시즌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그거 끝나고 시련의 탑 팔 태고 그 뒤에 차례일 텐데 아마 다음 업데이트 때 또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업데이트 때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그런데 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오림의 흔적 자체는 정말 재밌고 좋았는데 악세 강화 부분에선 재미를 못 봤네요. 오벨트 한 개는 성공했지만 다른 거 노렸던 거 전부 실패했잖아요. 이 부분에서도 구독자 형님들이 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냥 갱오림으로 가라, 갱오림으로도 되더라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저는 그게 한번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지니까 아 도저히 후달려서 사에서 갱오림 못 바르겠더라고. 한번 나락 가니까 그 공포가 너무 컸어요 진짜. 그런데 많은 분들이 갱오림으로 오까지 하고 오에서 축오림 이렇게 하시더라고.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축복 보여주면서로 이렇게 하는 거 생각해보니까 십 퍼센트로 가능하긴 가능한데 아 진짜 재수가 없어서 한번 이렇게 미끄러지기 시작하면 이게 브레이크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 브레이크 없는 게 너무 무서워서 차마 못 바르겠어요 진짜. 다른 말 하다가 어느덧 이십오 렙을 넘었는데요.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일 분 남기고 이렇게 광랩하는 거기 때문에 뭐 삼십 렙이 좋냐 아니냐 이런 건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삼십이라는 숫자가 보고 싶었을 뿐이라는 거죠. 아, 이거 진짜 아쉬웠어요. 이게 가장 높게 올라갔던 거였거든요. 항상 이십칠 렙, 이십팔 렙 이렇게 끝났었는데 이때는 경험치가 엄청 빨리 나왔어요. 찍는 게. 그래서 좀 많이 이렇게 올라갔던 건데 결국엔 삼십 렙을 못 보고 실패하더라고요. 다음번에는 꼭 보고 싶습니다.
해서 영상 여기까지인데요. 마지막 일 영상 일러씨 마지막 한 발 가겠습니다. 추고림 한 장이 딱 나왔거든요. 진짜 마지막 상자에서 이 한 장이 정말 기적적으로 나왔어요. 이건 신의 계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엄청 먹었으니까 이번엔 될지도 모릅니다. 제발! 파이브! 아! 와, 너무너무 징그럽다. 너무너무 징그러워. 아니, 나는 왜 이렇게 어렵지? 다른 분들은 다 쉽게 하던데. 속상하지만 다음 시즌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하겠습니다. 천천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녁에 업데이트 뉴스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